안녕하세요. 오늘은 칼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새롭게 출시된 획기적인 칼슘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슘에 대해서는 이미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뼈를 튼튼하게 해서 골다공증에 좋다, 또 혈액 응고에 관여한다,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데 칼슘이 필요하다 등 많은 정보들을 조금만 관심을 갖고 공부해 본 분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추가해서 더 중요한 내용도 있는데요. 그 내용 하기 전에 우선 칼슘이 우리 몸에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 보시면, 만약 칼슘이 1000개가 있다면 990개는 뼈에 저장되어 있고 나머지 10개만 우리 몸 대사에 이용되는데, 이 10개 중에서도 9개는 세포 밖에 혈액이나 이런 데 존재하고 1개는 세포 안에 있어요. 생화학자들에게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대사시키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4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첫째는 ATP라는 에너지와 두 번째 NAD+, 세 번째 NADH, 네 번째 칼슘을 꼽아요. 이 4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면, 첫째 ATP라는 에너지인데요. 에너지가 없으면 생명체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삼시세끼를 먹는 이유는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거든요. 36.5도 체온을 유지하고 걸어다니고 숨쉬고 일하고 활동하는데 다 에너지가 필요해요. 둘째, 세 번째로 NAD 플러스 NADH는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요. 쉽게 표현하면 먹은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려면 우리 몸의 발전소 역할을 하는 미토콘드리아에 들어가서 TCA 사이클이라고 하는 설계된 회로가 있는데, 그 안에 NAD 플러스와 NADH 비율이 잘 맞아 돌아가야 에너지가 잘 만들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어요. 과식하거나 폭식하면 NADH가 많아져서 소위 똥배라고 하는 복부지방으로 자꾸 저장돼요. NAD 플러스 NADH 비율이 안 좋으면 활력을 주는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고 자꾸 저장되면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 암 같은 여러 질환이 생기게 돼요. 네 번째로 칼슘은 단순히 뼈에 좋은 것뿐만 아니라 방금 전에 99%는 뼈에 있고 1%는 혈액이나 세포 안에 있다고 했는데, 이 1%의 칼슘이 세포 안과 밖에서 일어나는 대사의 전기적 신호 전달도 해주고 화학 반응에도 관여하는 아주 중요한 메신저 역할을 칼슘이 담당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편지 쓰고 답장 받고 소식을 알려면 일주일은 걸렸는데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소식을 알 수 있어서 편리해졌죠. 우리 세포도 세포 안과 밖에서 수많은 정보들을 바로바로 전달하고 소통해야 죽지 않고 건강한 세포가 되는데요. 이렇게 세포끼리 수많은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 전달자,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것이 칼슘이에요. 심지어는 울고 웃고 화내는 감정 변화 시에 세포에서 칼슘 대사가 드라마틱하게 일어나요. 감정 변화의 매개체도 칼슘이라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조물주가 왜 하필이면 뼈의 주성분을 칼슘으로 했을까? 구리도 있고 더 튼튼한 철도 있는데 뼈의 주성분이 철이면 골절도 안 되고 골다공증도 없을 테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은 인체 대사에 아주 중요한 메신저 역할을 하는 칼슘이 부족하면 생명현상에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부족하면 언제든지 뼈에서 꺼내 쓰게끔 하기 위해서 뼈를 주로 칼슘으로 구성되도록 설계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칼슘을 잘 다루는 사람은 명의가 될 수 있다고까지 해요. 그런데 그동안 막상 칼슘제를 먹어보면 어떠셨나요? 연세 드신 분들은 소화가 안 되기도 하고 생각만큼 골밀도도 쉽게 안 올라가고, 물론 몇몇 칼슘제는 흡수율을 높인 것도 있긴 한데 써보면 생각만큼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특히 저산증인 사람은 칼슘제가 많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바로 아쿠아섹 고활성 칼슘인데요. 아쿠아 액체 형태의 이온화 칼슘이에요. 시중에 기존 이온 칼슘이 있기는 한데 그것과는 차별성이 있어요. 아쿠아섹 고활성 칼슘의 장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